그 검찰 검사한테 중앙지검이었지? <laughs> 검사 맞은편에 앉아 있는데 너 무사할 것 같아.
네. 너는 그렇게 잘났어? 어? 너는 그렇게 더 뭐냐? 너는 잘했어? 이렇게 얘기하죠. 벌떡 일어나서 욕을 하자 그 검사가 너무 동공이 지진 나가지고 너무 겁먹었더라고 저한테.
그렇지. <laughs> 당연하지.
그러니까 제가 욕을 더 했죠 옆에다가. 이런 씨, 어? 한번 해보라고. 사건이 많아가지고 기억이 안 나요 사실은. 어떤 사건인지도 몰라. 기, 네, 김어준이 최후 진술로 마지막 그 배심원 몇 명을 이렇게 흔들었어.
어.
배심원? 배심 배심
배심원 국민 참여재판.
배심원 최후 재판 해가지고
재판이었어요?
네, 국민 참여.
어.
한 사람이 넘어가지고 우리가 살았어. 한 사람이.
그래요.
와.
나중에 그 배심원 얘기했어.
왔어 왔어요. 그래요.
어, 그 최후 주진우 보고 감옥 보내려고 그랬는데 <laughs> 김어준 최후
네. 네.
김어준 때문에.
진술 보고 넘어갔다고.
어.
그대로 얘기 잘했죠.
네, 잘했.
그래서 막 울고 막 난리 났어 그때.
네.
울었어요?
어.
아니 국민참여재판 저 야당의 황병국 감독이랑 그리고 다른 영화 감독들 드라마 작가들도 작가들 유명한 사람들 많이 왔었어요.
응.
재판이 재밌어서.
어.
그런데 제가 얘기하고 김어준이 딱 얘기합니다. 네. 그리고 그러면서 저에 대한 얘기만 해요.
내 얘기, 내 최후 진술인데 제가 하도 망쳐놔가지고 주진우 얘기를 했어.
네. 네.
이런 기자 한 사람 좀 있어야 되지 않냐고.
그래가지고 네.
그래서 막 울고 막 난리 나고 이제
그래서 뒤에서 다 울어요. 그리고,
어 사람들이.
어.
그리고 배심원단에서 사람들이 움직이는 게 보여요. 요동치는 게. 어떤 사람은 가만히 있다가 저, 저 계속 이틀이었는데 예, 이틀 동안 저희들한테 적대적으로 이렇게 주시했던 사람인데 그분이 눈을 보더니 계속 피하고 울컥해가지고
쳐다보고 눈 눈을 쳐다봐야 돼.
그래서 오 대 사로 살았어 우리가.
겨우
오 대 사로.
와 잘했다. 진짜 고생했네.
겨우 무죄 받았어.
오 대 사로 살았는데 쟤 때문에 감옥 갈 뻔했어.
어.
아니야.